십팔 번 에이비씨디의 곱이 영이 아닌 네 실수 에이비씨디에 대해서 자, 다음 등식들 만족시키고 그리고 식 하나 더 주어져 있어요. 자, 그때 좌표 평면 위에 a, 영과 그리고 주어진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들은요. 일단 이렇게 같은 값들이 주어지면 얘를 k라고 두고 우리가 밑을 k로 통일할 수가 있어요. 자, 이의 a제곱이 k잖아요. 그럼 양변에 a분의 일 제곱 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식 k의 a분의 일 제곱은 이가 된다. 자, 이 식과 그리고 k의 삼의 b제곱이 어, k다. 이걸 이용하면 k의 b분의 일 제곱은 삼이다. 자, 같은 이유로 k의 c분의 일은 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k의 d분의 일은 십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주어진 조건식 c분의 일 마이너스의 b분의 일이에요. 지금 보면 여기 지수의 c분의 일과 b분의 일이 들어있는데 지수가 뺄셈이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나눗셈이랑 연결시키는 게 자연스럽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나눠보자는 거예요. k의 c분의 일 나누기 k의 b분의 일 제곱. 자, 이렇게 하면 지수가 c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런데 육에서 삼 나누는 거니까 자, 요 값은 이가 되는 거죠. 아, 따라서 요게 사분의 일이라고 문제에 주어져 있는 거니까 우리 k의 사분의 일 제곱이 이다 해서 k 값이 양변을 네 제곱해주면 십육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k가 십육이면요. 자, 알 수 있는 값들 몇 개 넣어보는 거예요. 자, 요거 다 이제 넣어볼게요. 그럼 십육에 a분의 일 제곱이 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십육에 b분의 일 제곱이 삼이다. 그리고 십육에 c분의 일 제곱이 육이다. 그리고 십육에 d분의 일 제곱이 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식이 이제 눈에 띄죠. 십육에 a분의 일 제곱. 왜냐하면 십육은 또 이의 거듭제곱이거든요. 이의 네 제곱이죠. 그럼 이의 a분의 네 제곱이 이는 이의 일 제곱이에요. 아, 따라서 a 값이 사라는 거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a 값 구했으니까 이제 이 직선의 식을 구해야 되는데, 아, 여기 보니까 d분의 일 마이너스 c분의 일이에요. 어, 그러면 또 여기 지수 d분의 일, c분의 일 보이죠? 그럼 또 자연스럽게 뭘 생각해야 돼요? 자, 네 번째, 십육에 d분의 일 제곱에서 나누기 십육에 c분의 일 제곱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십육에 d분의 일 마이너스 c분의 일이 되고요. 십이에서 육 나누면 마찬가지 이가 됩니다. 자, 그럼 이것도 이의 네 제곱으로 생각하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자, d분의 일 마이너스 c분의 일이죠. 지수의 d분의 일 마이너스 c분의 일 돼서 이의 일 제곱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값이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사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죠. 자, 따라서 d분의 일 마이너스 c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 된다. 자, 그러면 여기다 넣어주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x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a 값이 아까 전에 얼마였죠? 음, a 값이 사였네요. 그래서 여기 사 콤마 영이죠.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해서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